며느리가 오 년 동안 제 통장에서 몰래 돈을 빼갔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날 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매달 오십만 원씩 총 삼천만 원. 제 노후 자금이 먼지처럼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은행 창구에 앉아 거래 내역을 받아든 그 순간 제 손은 파르르 떨렸습니다. 출금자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바로 제 며느리 이수진이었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버스 안에서 그저 멍하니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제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손주들 봐주느라 허리가 휘어지도록 일하고 명절 때마다 며느리 친정에 선물 챙겨 보내고 아플 때마다 병원 데려다주고. 그런데 이게 제가 받을 대접이란 말입니까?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거실에서 며느리가 소파에 앉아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이었습니다. 태연하게 웃으며 쇼핑몰 화면을 넘기는 그 모습이 저를 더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은행 거래 내역서를 꺼내 탁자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수진아, 이게 뭐니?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서류를 힐끗 보더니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그게 뭔데요? 뻔뻔하게도 모르는 척을 하는 겁니다. 내 통장에서 오 년 동안 돈을 빼간 거 다 여기 나와 있어. 매달 오십만 원씩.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그제야 며느리의 얼굴에 약간의 당황한 기색이 스쳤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곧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요. 어머니, 저도 살림하기 힘들잖아요. 애들 학원비에 생활비에. 어머니가 손주 봐주시는데 그 정도 도움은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하다고. 당연해. 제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내가 언제 허락했니? 내 통장 비밀번호를 어떻게 알았어? 며느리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니가 작년에 은행 갈 때 같이 갔었잖아요. 그때 비밀번호 누르시는 거 옆에서 봤어요. 어머니 건강도 안 좋으신데 혹시 모를 상황 대비해서 알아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어머니 돈 조금 쓰는 게 뭐가 문제예요. 우리가 어머니 모시고 사는데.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모시고 산다고. 제가 이 집 월세를 내고 있는데, 제가 식비를 대고 있는데, 모시고 산다는 말을 듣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아들이 들어왔습니다.
제 아들 민수가 가방을 소파에 던지며 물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저는 아들에게 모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며느리가 오 년 동안 제 통장에서 돈을 빼갔다고. 총 삼천만 원이라고. 제 노후 자금을 몰래 가져갔다고. 아들의 반응을 기대했습니다. 당연히 화를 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엄마, 그게 뭐가 문제야? 손주 봐주는 값 좀 치른 거지. 요즘 애 봐주는데 한 달에 백만 원도 넘게 드는데 오십만 원이면 싼 거야. 괜히 난리치지 마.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 아들이 이럴 줄은 몰랐습니다. 민수야, 그게 무슨 소리니? 엄마가 손주 봐주는 게 당연한 거지, 그게 돈을 받아야 할 일이니. 게다가 허락도 없이 몰래 가져간 건 도둑질이나 마찬가지야. 아들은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엄마는 옛날 사람이라 그래. 요즘은 다 그렇게 해. 육아 도우미 쓰는 것보다 가족이 돕는 게 나은 거고 그 정도 대가는 당연한 거야. 그리고 우리 형편도 어려운 거 엄마도 알잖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들이 제 편이 아니라는 사실이 너무나 슬펐습니다. 며느리가 옆에서 차를 한 잔 내밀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진정하세요. 우리가 어머니한테 못되게 굴었나요? 항상 잘 모시고 있잖아요. 그 정도 돈은 가족끼리 융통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 차를 받지 않았습니다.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울었습니다. 오십 년을 살면서 이렇게 배신감을 느낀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여전히 태연했고 아들은 이 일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혼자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경찰에 신고해야 하나? 하지만 그러면 가족이 완전히 깨질 것 같았습니다. 손주들 얼굴도 보지 못하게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와 아들이 외출한 사이 저는 며느리 방을 들어갔습니다. 뭔가 단서를 찾고 싶었습니다. 그 돈을 정말 생활비로 썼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서랍을 뒤지다가 신용카드 명세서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습니다. 명세서에는 해외여행 경비, 고급 레스토랑, 명품 가방 구매 내역이 가득했습니다. 생활비가 부족하다던 며느리가 이런 곳에 돈을 쓰고 있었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여행사 영수증이었습니다. 지난 여름 며느리 부모님이 유럽 여행을 다녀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며느리가 효도 여행을 보내드렸다고 자랑스럽게 말했었죠. 영수증을 보니 그 여행 경비가 팔백만 원이었습니다.
제 돈으로. 제가 아끼고 아껴서 모은 노후자금으로 며느리가 친정 부모님을 유럽에 보냈던 겁니다. 저는 그 서류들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증거를 남겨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방을 나왔습니다. 며느리와 아들이 돌아왔을 때 저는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저녁을 준비하고 손주들과 놀아주고 아무 일도 없는 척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계획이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은행에 갔습니다. 통장 비밀번호를 바꾸고 며느리가 접근할 수 없도록 모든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리고 제 돈을 다른 계좌로 옮겼습니다. 며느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계좌였습니다. 은행원이 물었습니다. 어머님, 혹시 무슨 문제라도 있으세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그냥 보안을 강화하려고요. 요즘 보이스피싱도 많다고 하잖아요. 은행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업무를 처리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가 다시 제 계좌에서 돈을 빼려 했을 때 실패했을 겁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었죠. 자기가 돈을 훔쳐왔다는 사실을 들킬 수 없으니까요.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법률 상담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변호사는 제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어머님, 이건 명백한 절도죄에 해당합니다. 가족 간이라도 허락 없이 돈을 가져간 건 범죄예요. 고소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망설였습니다. 정말 며느리를 고소해야 할까? 그러면 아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손주들은요? 변호사가 다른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일단 내용 증명을 보내보세요. 돈을 반환하라고 요구하는 공식 문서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경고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반환하지 않으면 그때 법적 조치를 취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에서 내용 증명을 작성했습니다. 며느리 이수진에게 지난 오 년간 무단으로 인출한 삼천만 원을 한 달 이내에 반환할 것을 요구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만약 반환하지 않을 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는 경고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내용 증명이 집으로 배달된 날 며느리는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저녁에 아들과 며느리가 제 방으로 찾아왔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은 창백했고 아들은 화가 난 표정이었습니다. 엄마, 이게 무슨 짓이야. 며느리한테 내용 증명을 보냈어. 우리 가족을 완전히 박살 내려고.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민수야, 나는 내 권리를 찾으려는 거야. 삼천만 원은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나한테 남겨준 유일한 재산이야. 그 돈으로 병원비도 내고 너희 살림도 도와주고 손주들 용돈도 줬어. 그런데 며느리가 몰래 훔쳐갔잖니?
며느리가 끼어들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그런데 지금 그 돈을 어떻게 갚아요? 우리한테 그런 여유가 없잖아요. 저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그럼 내 돈으로 내 친정 부모님 유럽 여행 보낼 여유는 있었니? 팔백만 원짜리 여행 말이야. 명품 가방 살 여유는 있었고. 며느리의 얼굴이 더 하얗게 변했습니다. 어떻게 그걸 아세요? 다 조사했어. 네가 그 돈을 어디에 썼는지. 생활비가 부족하다면서 사치품 사고 여행 가고. 내 노후 자금으로 말이야. 아들이 소리쳤습니다. 엄마가 며느리 방을 뒤진 거야. 그것도 프라이버시 침해야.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도둑질한 사람이 프라이버시를 말할 자격이 있니? 나는 내 돈이 어디로 갔는지 확인할 권리가 있어. 며느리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제발요. 저 고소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저 전과자 돼요. 애들은 어떡하고요? 저는 며느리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럼 돈을 갚아. 삼천만 원 한 달 안에 갚으면 고소 안 할게. 아들이 소리쳤습니다. 한 달 안에 삼천만 원을 어떻게 구해? 엄마, 이건 너무해. 그럼 십 개월 할부로 해. 매달 삼백만 원씩. 그것도 안 되면 재산을 팔든지. 아들과 며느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들이 방을 나간 후 저는 혼자 앉아 생각했습니다. 제가 너무 냉정한 걸까요? 하지만 제 노후 자금입니다. 제가 늙어서 아프면 병원비로 써야 하고 요양원에 들어가게 되면 그 비용으로 써야 합니다. 아들과 며느리에게 의지할 수 없다는 걸 이제 확실히 알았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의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 듣는 목소리였습니다. 어머님, 저는 수진이 어머니입니다. 죄송하지만 우리 딸 좀 용서해 주실 수 없을까요? 애들도 있고 아직 젊은데 전과자가 되면 안 되잖아요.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사모님, 따님이 오 년 동안 제 돈을 훔쳐갔습니다. 삼천만 원입니다. 그 돈으로 사모님 유럽 여행도 다녀오셨죠. 상대방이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 그건 수진이가 자기 돈으로 보내준 거라고 했는데요. 제 돈이었습니다. 제 노후 자금으로 사모님이 여행을 다녀오신 겁니다. 전화기 너머로 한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그건 저도 몰랐어요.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딸한테 돈 갚으라고 할게요. 하지만 한 달 안에는 무리고요. 시간을 좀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일 년 드릴게요. 일 년 안에 삼천만 원을 갚으면 고소는 안 하겠습니다.
대신 각서를 쓰셔야 해요. 갚지 못하면 바로 고소하겠습니다. 상대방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후 며느리와 며느리 어머니 그리고 아들이 함께 앉아 각서를 작성했습니다. 변호사 입회하에 공증까지 받았습니다. 일 년 안에 삼천만 원을 갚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각서를 받아든 저는 비로소 마음이 조금 놓였습니다. 하지만 집안 분위기는 얼어붙었습니다. 며느리는 저를 피했고 아들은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저를 대했습니다. 손주들조차 할머니를 멀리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작은 손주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할머니가 엄마 혼냈어요. 엄마가 울었어요. 왜 그랬어요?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손주에게 거짓말할 수 없었습니다. 민지야, 할머니 돈을 엄마가 허락 없이 가져갔어. 그건 잘못된 거야. 할머니가 혼낸 게 아니라 잘못한 걸 바로잡으려는 거야. 손주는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혼자 남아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제가 잘한 걸까요? 가족의 평화를 깨뜨린 건 아닐까요? 하지만 평화라는 게 제 희생 위에 세워진 거라면 그건 진짜 평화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이 흘렀습니다. 며느리는 매달 이백오십만 원씩 갚기 시작했습니다. 각서보다 조금 더 많은 금액이었습니다. 아마 빨리 끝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돈이 들어올 때마다 저는 복잡한 심경이었습니다. 돈을 돌려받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것들도 많았습니다. 아들과의 관계, 며느리와의 신뢰, 손주들과의 즐거운 시간. 하지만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으니까요. 제 재산을 지킬 권리가 있으니까요. 어느 날 저녁 아들이 제 방에 찾아왔습니다. 평소와 달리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엄마, 할 말이 있어요. 저는 책을 덮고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뭔데? 저도 잘못했어요. 엄마 편을 들어줬어야 했는데 수진이 편만 들었어요. 엄마 돈을 함부로 쓴 것도 잘못이고 엄마 마음을 몰라준 것도 잘못이에요. 정말 미안해요. 아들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민수야, 엄마는 네가 미운 게 아니야. 다만 섭섭했어. 엄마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알아요. 이제 알았어요. 엄마도 존중받아야 하는 분이라는 걸? 그냥 우리 엄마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존중받아야 한다는 걸요. 아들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수진이한테도 제대로 교육시킬게요. 앞으로는 엄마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할게요. 그리고 돈도 꼭 다 갚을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다, 민수야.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아직 다 해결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아들이 제 마음을 이해했다는 것만으로도 위안이 되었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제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어머니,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들어와. 며느리가 들어와 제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어머니 돈을 제 돈처럼 생각했어요. 그게 얼마나 큰 잘못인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저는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 진심이 느껴지는 사과였습니다. 수진아, 나도 네가 미워서 이런 게 아니야. 다만 내 노후가 불안해. 내가 늙어서 아프면 너희한테 의지할 수도 없잖니. 그래서 내 돈은 내가 지켜야 해. 며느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요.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예요. 그리고 꼭 다 갚을게요. 일 년 안에 못 갚아도 이 년이 걸려도 꼭 갚을게요. 고맙다. 그렇게 우리 집에는 조금씩 평화가 돌아왔습니다. 완전히 예전처럼 되지는 않았지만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매달 성실하게 돈을 갚았고 아들은 저를 더 챙겼습니다. 손주들도 다시 할머니에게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일 년이 채 되지 않아 삼천만 원이 모두 돌아왔습니다. 며느리가 마지막 돈을 건네는 날 저는 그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수고했어, 수진아. 며느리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 감사해요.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저는 며느리를 안아주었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자. 우리 가족으로서. 그날 이후 저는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걸 참고 넘어가는 게 미덕이 아니라는 것을. 때로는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잘못된 건 바로잡아야 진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저는 제 통장을 철저히 관리합니다. 비밀번호도 주기적으로 바꾸고 거래 내역도 매달 확인합니다. 그리고 아들과 며느리에게도 당당하게 제 의견을 말합니다. 존중받는 관계 속에서 저는 비로소 진짜 가족의 의미를 배우고 있습니다.